오른쪽 그림은 직선 y는 x와 다항함수 그래프의 일부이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에프영은 오분의 일, 에프이가 일일 때 보기에서 옳은 것 모두 고르는 겁니다. 기역 f'x가 오분의 사인 x가 열린 구간 영부터 일에서 존재한다. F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죠. 자, 영, 지금 오분의 일 지나고요. 일, 일 지납니다. 그러면 자, 요 점, 두 점 사이 기울기를 한번 구해볼게요. 이 기울기가 이쪽이 일이죠. 일분의 높이는 일에서 오분의 일 뺀 오분의 사. 그래서 요 평균 변화율이, 자, 평균 변화율이 오분의 사가 나오죠. 그죠? 그럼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영과 일 사이에서 이거와 기울기 같은 그림상으로 볼 때는 요 점이 되겠죠. 자, 이제 열린 구간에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 그랬습니다. 기역은 참이 되고요. 니은형 영과 일 사이에서 에프엑스 디엑스. 자, 지우고 볼게요. 영과 일 사이에서 에프엑스 디엑스는 이 부분이 넓이가 되고요. 자, f의 역함수의 x죠. 자, 제가 역함수 보는 방법. 자, y는 x를 자, 이 그래프를 대칭해도 되지만은 이 축을 대칭해서 봐도 된다 그랬어요. 여기를 x축, 이쪽을 y축으로 보면은 이 그래프 자체가, 이게 x축, y축으로 볼 때는 이 그래프 자체가 f의 역함수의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이 그래프 자체가. 그래서 이 그래프에서 오분의 일부터 일까지 적분한다. 그러면 오분의 일부터 일까지 적분하게 되면은 이쪽 넓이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두 개를 더하면은 정사각형 넓이인 일이 됩니다. 디귿 지엑스를 에프 도트 에프엑스라고 할 때 지프라임 x가 일인 x가 열린 구간 영, 일에 존재한다. 여기 보면 기울기가, 자, 지금 기울기가 일 되는 거 증명하는 거죠. 보이는 건데, 여기 그래프에서 보이면, 보면은 이제 교점이 있어요. 이렇게 만나는 지점. 이 점을 제가 이렇게 A라고 해볼게요. A라고 해보면 G의 A 값 구해보겠습니다. G의 A는 F 도트 F의 A예요. 에프에이가 여기 A면은 Y 값도 A가 되겠죠? Y는 X 선상에 있으니까 이 값은 A가 되고요. 그럼 또 에프에이니까 이 값은 또 A가 되겠죠? 지에이는 A가 됩니다. 합성함수 두 번 가도 A가 나오고요. 또 같은 값 나오는 게 일이에요. 일. G의 일을 구해보면 이것도 F 도트 F의 일이죠. 에프의 일은 일이고 다시 F에 집어넣어도 이 값도 일이 나옵니다. 평균값 정리를 써보면요. 일 마이너스 A, 자, F, G죠. 지일 마이너스 지에이.
자, 이걸 만족하는 예를 들어 g prime x c라고 할까요? C. 이거. 자, 이걸 만족하는 c가 일과 a 사이에서 a와 일이죠. a와 a가 작으니까요. 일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게 평균값 정리입니다. 정리인데 요 값이요. 지금 지일 값이 일이고 이게 일이고 그 다음에 지에이 값이 a이기 때문에 분자 분모 똑같죠? 그러니까 이 값이 일이 돼요. 즉 G'C가 일이 되는 요 C가 A와 일 사이, 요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 그러면은 여기서 G'X가 일이 되는 C가 영, 일 사이에 존재. 어차피 영, 일이 더 큰 범위죠. 영, 일 사이에 존재하는데 우리는 A와 일 사이에 존재하는 거 보였기 때문에 이것도 참이 되는 겁니다. 기역, 니은, 디귿이 다 참이 됩니다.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연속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이 그래프 위 서로 다른 두 점 피큐를 나타낸 것이다 그랬습니다. 함수 large 에프엑스가요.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한 게 에프엑스입니다. 이거를 만족시킬 때 보기에서 항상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을. 자, 함수 자, large 에프엑스예요. 자, 이건 미분한 거죠. 그럼 이 입장에서 보면 얘는 이제 미울기, 기울기 함수입니다. 기울기 함수인데 에이비에서 증가한다. 에이비에서 이 값이 다 양수죠. 이 값을 보는 거예요. 기울기를 보는 게 아니라 조심해야 됩니다. 이 그래프는 F의 그래프예요. 즉 이거를 미분한 것의 그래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값 자체가 다 양수죠. 에이비일 때 양수기 때문에 에이비에서 증가합니다. 기울기가 양수면 증가죠. 니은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는 직선 피큐의 기울기와 같다. 이 비 마이너스 a 이거고요. 자, 에프비, 에프비 여기서 이 그래프가 이거는 F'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피큐의 기울기를 구해보면요. 피큐의 기울기를 구해보면 자, 여기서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x 증가량이고요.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죠. 자, 이 값이 피큐의 기울기예요. 여기는 이 small f 대신에 large F 썼기 때문에 이건 틀립니다. 자, 그럼 혹시 이, 이는 의미는 뭐냐? 이거 설명을 좀 드리면요. B 마이너스 이거, 이거 먼저 볼까요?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가 얘를 적분했죠. 적분한 다음에 B에서 A를 뺐기 때문에 이게 윗끝 아래끝 이렇게 뺀 거예요. 그러면 이 넓이가 나오는 거예요. 넓이. 자, 넓이를 B-A는 요 길이죠. 요 길이로 나눈 거기 때문에요. 이 값이 의미하는 거는 자, 여기서요. 이 넓이와 같은 이렇게 직사각형, 이렇게 직사각형을 찾았을 때 직사각형이 평균 높이에 해당되는 겁니다. 이 의미가. 이 의미가 이렇게 평균적인 높이에 해당되는 거예요. 자, 디귿 integral a부터 b까지 fx 빼기 bx dx는요. 자, 이거는 의미를 보면요. 에프엑스에서 에프비를 뺐죠. 에프비 값이 요 값입니다. 요거. 얘를 빼주면은, 빼서 적분을 해주면 이쪽 넓이가 나오는 거예요.
A부터 B까지 적분하는 거예요. 이 넓이는 이 좌변이고요. 자, 우변은요. 에프에이에서 에프비를 빼주면은 자, 에프에이가 여기죠. 에프에이에서 에프비 값을 빼주면 이 높이가 나옵니다. 높이. 그리고 비 마이너스 에이는 이쪽 길이죠. 그러니까 이거 두 개 곱하면은 이 직사각형 넓이가 나오는 거고요. 그거를 이로 나왔기 때문에 절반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 삼각형 넓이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이렇게 아래쪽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이기 때문에요. 이 삼각형 넓이가 이 적분한 것보다는 큽니다. 그래서 참이 되겠죠. 디귿은 참이 됩니다. 이게 만약에 이게 위로 볼록 약간 좀 이렇게 위쪽으로 튀어나왔으면은 이쪽이 더 커질 거예요. 맞는 것은 기역과 디귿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원점을 동시에 출발하여 수직선으로 움직이는 두 점 피큐의 시각 T에서의 속도. 자, 속도가 나왔어요. 각각 이거와 이것이다. 두 점 피큐가 출발 후 T는 A에서 다시 만날 때, 만난다는 거는 위치가 같은 거죠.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우리 속도가 주어졌을 때요. 자, 위치를 구하고 싶으면요. 이 속도를 적분을 해주면 됩니다. 지금 영부터 시작을 해서요. A에서 다시 만난다 그랬죠? 그러니까 A까지 적분을 해주면요. 삼 티 제곱 플러스 육 티 마이너스 육의 디티. 자, 이게 위치가 되고요. 이거 위치, 이 위치가 여기랑 같아야 되겠죠. 똑같이 우변도 영부터 A까지 십 티 마이너스 육의 디티. 자, 이걸 만족하는 A를 찾으면 돼요. 적분 구간에 영에 영이 똑같죠? 그러니까 넘겨서 이렇게 빼도 됩니다. 빼주면은 영부터 A까지, 자, 이 함수에서 이 함수를 빼줘요. 삼 티 제곱 그리고 십 빼주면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육은 사라지겠죠. 이렇게입니다. 이 값이 영. 자, 적분해보면요. T 세제곱 마이너스 이 티 제곱 되고요. 영부터 A까지. 자, A만 대입하면 되겠죠? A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은 영. 자, A 제곱으로 묶으면 A 마이너스 이는 영. 자, A는 영은 아니죠. 영은 아니니까 여기서 이가 나옵니다. 답은 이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원점을 동시에 출발하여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두 점 피큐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브이 원이 브이 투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다음은 두 점 피큐가 출발 후 처음으로 만날 때까지 두 점 피큐 사이 거리의 최대값을 구하는 과정이다. 두 점 피큐의 시각 T에서의 위치를 각각 엑스 원 티, 엑스 투 티라고 하면, 자, 엑스 원 티는 이렇게 이거 적분하면 되겠죠. 영부터 T까지 적분해서 T 대입하면 됩니다. 그리고 엑스 투 티도 이걸 적분을 해볼게요. 인테그랄 자, 영부터 T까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 t 제곱 플러스 t의 dt.
이 정적분에서요, 요 t 문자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이 정적분에 있는 적분상수 있죠? dt. 그러니까 이 t는요, 이 적분, 이 구간 안에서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 안에서만. 그러니까 이걸 s로 바꿔 써도 만약에 이렇게 s제곱 이렇게 디에스라고 바꿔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문자라 써도 상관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t와 이 t는 다른 t입니다. 어, 요거 때문에 조금 이제 복잡한 문제도 헷갈릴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 적분에 있는 이 t하고 이 바깥쪽에 있는 t하고는 다른 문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적분하면은 삼분의 이거 육분의 일 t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t제곱이 되겠죠? 영부터 t까지. 이거 t를 대입하면요, 이게 마이너스 육분의 일 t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의 t제곱이 되겠죠? 가고요. 출발 후 처음으로 피큐가 만나는 시각은 t는 육이다. 영과 육에서 피큐 사이의 거리를 L이라 할 때, 엘티라고 할 때, 엘티는 t가 얼마일 때 극대이면서 최대이다. 자, 거리를 구하는 거죠. 자, 거리는 이거 두 개를 빼면은, 뺀 다음에 절대값 씌우면 거리가 나오는 겁니다. 빼보면은 어떤 게 더 큰지 알면 큰 거 작은 거 빼면 돼요, 그냥. 근데 지금 모르니까 빼보면은 육분의 이 t세제곱 나오고요. 요거에서 요거 빼면은 마이너스 이티제곱 되겠네요. 이거의 절대값 이렇게 돼요. 자, 요 안쪽에 있는 거, 요 안쪽에 있는 거 제가 에이치티라고 하고요. 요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분해 보면요. 미분하면은 이, 자, 미분하면 삼이 분돼가지고 이거 삼분의 일이네요. 미분하면 t제곱 마이너스 사티. 그리고 요 값이 그냥 속도니까 두 개 뺀 거랑도 같은 거예요. 이 값이 영이 되는 거. T로 묶으면 티 마이너스 사는 영. t가 영일 때와 사일 때, 이게 그 값이 되겠죠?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자, 영, 영 대입해보면 영 나오고요. 그다음에 사 대입하면요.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육십사 빼기, 어, 요건 십육 곱하기니까 삼십이. 좀 마이너스, 음수가 나오네요. 마이너스 삼분의 삼십이가 나옵니다. 사일 때. 이렇게. 그래서 삼차 함수죠. 삼차 함수가 H 그래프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문제에서 뭐 육이라고 돼 있죠. 처음 만나는 지점이 육이다. 그러니까 여기는 육 되겠죠. 자, 이걸 절대값 씌운 거니까 이 아래쪽에 이렇게 접어 올려져 가지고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최대값은 요거는 요거의 절대값인 삼분의 삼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t가 여기 사일 때, 사일 때, 사일 때가 극대가 되겠죠. 아까 극대가 되고요. 그래서 최대이고 엘티의 최대값은 삼분의 삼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가에 알맞은 식을 에프티, 여기 가고요, 아까. 자, 나다에 알맞은 수를 에이비, 사와 삼분의 삼십이가 되겠죠? 자, 이거 대입해보면요. 자, 에프의 이, 이거 이 대입합니다. 이 대입해서 계산해보면 육분의 사가 되고요. A 곱하기 B, 사 곱하기 삼분의 삼십이가 되겠죠. 계산하면 사 이렇게 약분되고요. 삼도 분자분모 곱해주면 이만 남겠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주면은 육십사가 답이 됩니다. 이상입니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피큐가 있다. P는 자, O를 출발합니다. 원점이 아니에요. 이거 잘 봐야 돼요. O를 출발하여 시각 T의 속도가 삼 티제곱 마이너스 이고 점 Q는 K를 출발하여 T에서의 속도가 일이다 그랬습니다. 두 점 피큐가 동시에 출발한 후 두 번 만나도록 하는 정수 K의 값을 구하시오. 위치를 구해야 되겠죠. 만나는 거니까. 처음 자, 점 P는요. 자, P점의 위치를 구해보면은 O가 처음 있죠. 오 더하기 속도를 적분하면 됩니다. 영부터 t까지 삼 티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요. Q의 위치는요. K를 출발했죠. 그래서 속도가 일이에요. 그러니까 일 곱하기 시간 t의 점 바로 t 됩니다. 굳이 이렇게 적분 이렇게 안 해도 되겠죠. 간단한 거니까. 이런 것들은 속력이 상수입니다. 일로 일정하니까 t초가 지나면 곱하기 t. 그래서 피큐가 동시에 출발한 후 자, 두 번 만난다고 했기 때문에요. 여기 t가 양수인 범위에서 같아지는 점이 값이 같아지는 게 두 개가 존재하면 됩니다. 이거 먼저 계산을 해보면요. 적분하면은 t세제곱 마이너스 이티가 되니까요. 뭐 t 대입하면 그대로 t 모양 되겠죠? 그래서 써보면 t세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오가 이 위치가 되고요. 자, 이거는 위치니까 그대로 쓰면 되겠죠. k 플러스 t 이 같아지는 거. 자, 이 해가 두 개가 존재하면 되는 겁니다. 해의 개수니까요. 그래프를 그려서 그래프의 교점을 보면 되는데요. 이 등호를 기준으로 그림 그리기 쉽게 바꾸면 돼요. 여기 k가 미지수가 있죠. k만 남기고 t를 일로 넘깁니다. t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오는 k. 그리고 이 좌변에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이거를 f t라고 하면요. f prime t는 삼 티제곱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자, 이 값이 영 되는 게 삼 나눠주고 나면 t제곱 일이니까 t값이 뿔마 일이 되겠죠?
자, 에프티가 삼 차 함수예요. 최고차항 양수. 자, 이런 모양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일과 자, 일에서 극값을 갖는데요. 마이너스 일은 범위 벗어났죠. 이렇게 와서 자, y절편 먼저 구해보면 y절편이 오입니다. 자, 오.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일 대입해 볼게요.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오니까 삼이 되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삼 차 함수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다가 여기가 극소값이 되고 다시 올라가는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그리고 자, 우변의 그래프는 y는 k를 그리면 되겠죠. 이게 두 점에서 만나야 되기 때문에 자, k 값이 이렇게 그려져야 돼요. 그래야지 두 점에서 만나죠. 어, 이 밑으로 가도 안 되고 위로 가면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납니다. 그러면은 자, k 값 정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정수니까 삼에서 하면 이거 하나 접하죠. 안 되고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k 값은 사. 자, 오도 안 되죠. 영 이상에서 이렇게 보는 거니까요. 이거 좀 이상하네. 영 포함될 수 있는데 문제에서 뭐 오가 아니라고 돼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오는 아니기 때문에 자, k 값은 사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자, X가 주어졌고요. T가 이에서 P의 속도가 영일 때 그랬어요. 자, 이거 이용하면 A값 구할 수 있겠네요. 자, 미분하면요, 속도가 구해지겠죠? 사 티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티제곱. 자, 이 대입했을 때 값이 영 돼야 됩니다. 자, 이 대입해보면 사, 팔은 삼십이 더하기 십이 에이. 이 값은 영. A 값은 마이너스 넘어가고 넘으면 십이분의 삼십이가 되겠죠. 사로 나누면 사, 삼십이, 사, 팔, 삼십이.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럴 때 문제가 t에서 t가 영에서 이까지 p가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움직인 거리요. 이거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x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 t축이고 이쪽이 x가 됩니다. 위치입니다. 위치. 여기가 t 세제곱으로 이렇게 묶어지죠. t 플러스 a고요. a 값이 아까 구했죠? 마이너스 삼분의 팔. 그러면 영에서 삼중근이고 나머지 하나가 삼분의 팔입니다. 여기가 삼분의 팔이라고 할까요? 여기 삼분의 팔이라고 하면 자, 사차함수죠. 영에서 삼중근 같고요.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되고요. 그래서 여, 아까 이에서 속도가 영이라고 했죠. 요 영 되는 요 값이 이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일 때 요 값을 구해보면, 위치를 구해보면 요 이 대입하면 되겠죠. 이 여기서 대입할까요? 이의 세제곱 팔 곱하기 이 빼기 삼분의 팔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이 되겠네요.
그래서 처음 시작해서요, 뒤로 갔다가 뒤로 갔다 다시 앞으로 가서 이렇게 쭉 온 거예요. 삼분의 팔 초일 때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겠죠. 그 뒤로는 앞으로 가고. 근데 영에서 이까지 P가 움직인 거리였기 때문에 자, 뒤로만 간 거죠. 뒤로만 이만큼 갔으니까 실제 움직인 거리는 양수죠. 삼분의 십육으로 대답해 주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자, 원점을 동시에 출발하여 수직선으로 움직이는 피큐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주어졌습니다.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점 P는 출발 후 운동 방향을 한번 바꾼다. 자, 운동 방향이라는 거는요, 속도 있죠. 속도. 속도의 부호예요. 속도의 부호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거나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면 운동 방향이 바뀌는 겁니다. 이 플러스에서 순간적으로 영이 됐다가 플러스 되는 거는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모양을 찾으면 돼요. P니까 F. 이걸 속도를 구해보면요. 미분해보면은 이 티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여기에 지금 주어진 게 지금 속도였네요. 그쵸? 한번 미분하면 가속도가 되는 겁니다. 일단은 자, 여기서 바로, 바로 보면 되겠죠? 자, t제곱 빼기 t, 이거 t로 묶어보면은 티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이 그래프가 f의 그래프입니다. 영과 일이니까 이렇게 돼요. 그래서 영부터 보면은 맨 처음에 음수였다가 양수로 됐죠. 그래서 요 일 초일 때 방향을 한번 바꾼 겁니다. 참이 되고요. 니은 t는 이에서 피큐의 가속도를, 자, 피큐라고 할 때 곱은 영보다 작다. 가속도는 속도를 한번 미분하면 되겠죠. 아까 이거. 자, 이걸 미분하면 이 티 마이너스 일. 자, 이거 F의 가속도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미분하면은 자, G의 가속도라고 하겠습니다. 자, 미분하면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육이 되겠죠. 이 초일 때니까 이를 대입해 보면은 이건 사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이 되고요. 이 대입해 보면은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육, 그래서 마이너스 육. 하나 양수 하나 음수죠. 곱하면은 음수가 됩니다. 맞고요. T가, t는 영부터 삼까지 Q가 움직인 거리는 팔이다. 자, 이 거리를 구해야 돼. 거리. 거리는 이 Q. Q가 이거죠. 이 속도 그래프고요. 자, 이걸 절대값 씌워서 적분을 해주면 됩니다. 절대값을 씌워서요. 이렇게 영부터 삼까지 마이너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육 티. 자, 이 안에 있는 거 부호를 알아내야 되기 때문에요. 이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마이너스 삼 티로 이렇게 묶어봐요. 묶어보면은 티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이차함수가 영과 이에서 이렇게 만나고요. 이차함계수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 이렇게 돼요. 그래서 영부터 이까지는 양수고 이부터 여기 지금 삼까지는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 적분을 나눕니다. 영부터 이까지. 자, 이거는 그대로 일단 쓸게요. 더하기. 그 다음에 이부터 삼까지는 마이너스 붙여야 되겠죠? 이 마이너스 이렇게 빼면 이렇게 됩니다. 모양이. 그래서 이런 것들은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부호 바뀐 다음에 이거 두 개 이렇게 바꾸면요. 이 모양이 똑같아요. 똑같기 때문에 자, 이걸 적분한 다음에 윗끝 아래끝 이거를 영, 이, 삼하고 이, 즉 이 두 개, 이 대입한 거의 두 배에서 영과 삼 대입한 거 두 개를, 아, 이거 두 개를 빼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안에 거 적분을 해주면은 마이너스 t 세제곱 플러스 삼 티제곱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영부터 이까지 있고요. 또 하나가 삼부터 이까지. 이거 제가 쓰는 표현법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거를 이를 대입한 거의 두 배예요. 두 배에 이를 대입해 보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십이, 사가 되겠죠? 빼기에 자, 영과 삼 대입한 거, 영은 다 영이고요. 자, 삼만 대입해 보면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이거 삼 대입하면 이십칠이네요. 사라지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팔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 맞죠? 그래서 절대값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 뭐 끊고 지나가는 거 이렇게 바뀌는 거 계산을 할 때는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하면 편하냐면 적분한 다음에 이거 가운데 거 있죠? 이거 두 배 해준 거에서 양쪽 거 두 개를 다 빼줘요. 이거 플러스 두 배, 이 곱하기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것들은 빼줍니다. 빼주면 결과가 플러스 나올 수도 있고 마이너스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림이 지금처럼 이렇게 되면 플러스고요. 만약에 여기서부터 아래쪽으로 음수로 꺾고 이렇게 돼가지고 만약에 이런 모양이다. 음수부터 시작해가지고 양수로 끝난다. 여기는 이런, 이런 모양이 되겠네요. 만약에 지금처럼 한다면 이거부터 시작했으면 요 적분해주면 값이 음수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만 요것만 플러스로 바꿔주면 됩니다. 답은 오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같은 높이 지면에서, 자, 같은 높이라고 그랬어요. 동시에 출발하여 지면과 수직인 방향으로 올라가는 두 물체 에이, 비가 있다. 그림은 시각 T에서의 물체의 A 속도 F와 B의 속도 G를 나타내는 것이다. 이게 속도 그래프예요. 항상 볼 때는 이 시간에 따른 이 위치인지 속도인지 가속도인지 그걸 잘 봐야 됩니다. 자, 영부터 C까지 에프티 디티. 자, 영부터 C까지 이걸 적분한 거죠. 이 넓이와 영부터 C까지 G, G를 적분한 것이 같다고 했습니다. 적분하면은 이 위치가 나오는 거죠. 위치가. 그러니까 C일 때 위치는 서로 같은 거죠. 같고요. 자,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T가 A일 때 물체 A의 높이, 자, 물체 A는 물체 B보다 높은 위치에 있다. 자, H일 때 보세요. H일 때 넓이를 보면 되겠죠. F는 이만큼 넓이고요. 그렇죠? B는 이쪽 아래쪽 삼각형 넓이니까 위쪽 넓이가 크죠. 기역은 참이 되고요.
자, 니은 t가 B일 때 물체 A와 물체 B의 높이의 차가 최대가 된다. B일 때 보세요. B일 때 보면은 이 이렇게 보면 위의 넓이에서 아래 넓이를 빼면 이게 높이 차예요. 자, 이게 B일 때가 가장 크죠. 점점점 보면은 이쪽부터 보세요. 넓이 차가 요만큼 됐다가 이렇게 되면 이만큼 되고요. 이렇게 되면 넓, 차가 이만큼 되고 B일 때까지, B일 때가 최대가 돼요. 지금 여기. 그리고 넘어가면 어떻게 되냐? 넘어가면 여기가 지금 G가 속도가 더 빠르죠. 빠르기 때문에 여기는 간격이 좁혀지는 겁니다. 뒤로 갈수록 속도 차이가 더 나죠. 간격이 더 좁아져서 마지막에 C초일 때 둘이 만나게 되는 거예요. 위치가 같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B일 때 A와 B 높이 차가 최대다. 맞고요. D가 C일 때 물체 A와 물체 B는 같은 높이에 있다. 자, 같은 높이지. 아까 넓이 같기 때문에 같은 높이가 되는 겁니다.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 시각 T에서의 속도를 나타낸 그래프이다. 영부터 A까지 자, 브이티 절대값으로 적분했죠. 영부터 A는 어차피 다 양수예요. 양수기 때문에 절대값 없는 거랑 같죠. 영부터 A까지의 자, 이 넓이가 나옵니다. 자, 이 넓이가 A부터 D까지, 자, A부터 D까지 절대값이었어요. 절대값이면 넓이가 되는 거죠. 자, 요 넓이하고 요 넓이가 나오겠네요. 이 넓이의 합이 이 넓이와 같아진다는 거죠. 그럴 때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입니다. 뭐, 예를 들어보면요. 쉽게 이해를 쉽게 돕기 위해서 이 넓이가 십이에요. 만약에 십이다. 그러면 이 넓이 두 개 더한 게 십이 돼야 되는 겁니다. 여기 넓이만 구라고 하면은 일. 이런 상태입니다. 좀 기역 보겠습니다. 자, P는 출발하고 나서 원점을 다시 지난다 그랬어요. 자, 원점을 지날까요? 보세요. 자, 위치를 한번 볼게요. 처음에 여기서 시작했어요. 일로 갑니다. 일로 가서 A까지 십만큼 앞으로, 앞으로 계속 간 거예요. 이렇게 십만큼, 요 길이가 십만큼 앞으로 갔어요. A일 때. 그 다음에 A부터 요 C까지는요, 자, 뒤로 왔죠? 밑이니까 뒤로 구만큼 온 거예요. 이렇게 뒤로 다시 구만큼 온 겁니다. 그러니까 원점에 아직 안 왔죠? 그리고 C부터 D는 다시 앞으로 간 거예요. 이렇게. 구만큼 돌아오고, 그럼 요 길이가 지금 현재 일인데 다시 앞으로 일만큼 가니까 최종 위치가 이게 이가 되겠죠. 뭐 예를 들어드린 거긴 하지만은 실제적으로 이 넓이가 이 넓이보단 크겠죠. 그러니까 이 C점에 도착했을 때 원점까지는 못 와요. 그리고 다시 또 앞으로 간 거기 때문에 자, 원점을 지나진 않습니다. 틀렸고요.
자, 니은 영부터 C까지, 자, 이건 절대값이 없죠? 그냥 바로 적분한 겁니다. 영부터 C까지 적분. 적분을 하게 되면 십이고 이건 마이너스 구가 되겠죠. 그래서 이 좌변의 적분값은 예를 들어 마이너스 일이, 예, 플러스 일이 되고요. 일이 되고, C부터 D까지 적분. C부터 D까지 적분하면 이것도 일 되겠죠. 그럼 맞겠죠. 실전에서는 뭐 맞다고 하고 넘어가도 되고, 이 정도면 감각 좋으면, 아니면 뭐 증명을 해보면요. 이 넓이를 A라고 할게요. 이 넓이를 B, 이 넓이를 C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아까 이 조건에 의해서 A 넓이는 B 플러스 C 넓이와 같고요. 영부터 C까지 적분을 해주면, 영부터 C까지 적분을 해주면 플러스 값 A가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B가 됩니다. A 마이너스 B가 되겠죠. 자, 이 값이 오른쪽 C부터 D까지 적분해주면 C. 자, 이게 맞는지 확인하라 이거죠. 근데 B만 넘겨보면은 A는 B 플러스 C가 되니까 참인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디귿 영부터 B까지, 자, V 디티는 B부터 D까지 절대값인 거. 자, 이거 보면 B에서 여기서 끊어놨네요. 그쵸? 이쪽에서. 자, 그럼 이때는 뭐 넓이를요. 여기가 보니까 미지수가 다 에이비씨디네요. 이거 헷갈릴 수도 있겠네요. 어, 똑같이 좀 안 헷갈려고 이번에는 이거를 넓이를요, P라고 할게요. 이 넓이를 P, 이쪽 넓이를 Q, 이걸 R, 이쪽 넓이를 S라고 볼게요. 넓이를. 자, 그럼 아까 넓이, 이 넓이 P가요. 이때는 P가 나머지 Q, R, S 더한 거랑 같죠. 이렇게 되고요. 이럴 때, 자, 영부터 B까지 적분. 영부터 B까지 적분해주면 이건 플러스, 이건 마이너스 되니까 P 마이너스 Q가 되겠죠. P 마이너스 Q 이렇게 되고요. 자, 요 값이 B부터 D까지 절대값 씌운 겁니다. B부터 D까지 절대값 씌우면 그냥 플러스 R 플러스 S가 되겠죠. R 플러스 S. 자, 이것도 Q만 이렇게 넘기면은 넘어가면 요 모양이랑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참이 됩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니은과 디귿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